빵을 워낙 좋아하는 빵순이다 보니 햄버거나 샌드위치를 달고 사는 건 물론 빵뿐만 아니라 김밥이나 라면, 밀가루, 즉 탄수화물이라면 대환장해요. 그렇기 때문에 탄수화물 왕창 먹고 나면 꼭 먹는 식품이 있는데요. 바로바로 하루 한 포로 가벼워지는 건강습관 리셋80. 그냥 가볍게 톡 털어 먹기만 하면 돼요. 스틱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휴대도 편하고 엄청 맛있답니다.
이게 약간 달달한 미숫가루 맛이라서 물 따로 없이 진짜 간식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저희가 하루에 10포 먹으라고 하면 10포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맛있어요. 약간 달고 곡물 좋아하시는 분들? 미숫가루나 뭐 이런 쉐이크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맛있게 먹을 맛이에요. 완전 강추. 맛있어. Hi hi, 안녕하세요. 룽지언니 인사드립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는 탄수화물에 중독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제일 좋아하는 게 빵이라서 뭐 햄버거나 빵이나 뭐 샌드위치나 달고 살고요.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게 칼국수, 뭐 라면 이런 밀가루 식품인데다가 고기 먹을 때도 밥 없으면 못 살아가는 그런 몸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탄수화물을 엄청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한국인들 자체가 외국인들보다 탄수화물 섭취율이 월등히 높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탄수화물을 좋아하는 한국인들의 식습관에 맞춰서 제작된 제품이 짜잔! 네, 바로 리셋80 요 제품입니다. 제가 이제 빵 먹고 나거나 아니면 라면 먹고 나거나 밥 먹고 나서 이렇게 톡 털어 먹는 제품이 바로 요 제품인데요. 하루 한 포로 가벼워지는 건강 습관이라 해가지고 한국인 식습관에 맞춰서 탄수화물을 집중 관리하기 위해서 탄생한 제품입니다. 하루에 한 포씩 먹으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뭐 밥 먹고 나서 이제 식후에 특히나 탄수화물을 조금 많이 섭취했다 하는 그때 요거를 한 포 오픈해서 먹고 있어요. 요게 이제 탄수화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체계적으로 설계되었는데요. 세 가지 체계로 진행되고 있어요. 탄수화물을 방어하고 분해하고 배출해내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제일 처음에 방어 같은 경우에는 RSS80이라고 해서 리셋80 연구진들이 직접 연구하고 개발한 성분으로 히비스커스, 흰 강낭콩, L카르니틴이 함유된 고함량 부스터 성분이라고 보면 돼요. 요 성분이 이제 몸에서 탄수화물에 대해서 방어하는 역할을 해주고요. 두 번째로 분해하는 역할, 이제 속편한 이제 발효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요. 요 리셋80에는 현미 발화 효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효소가 일단 속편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고, 여기에 플러스로 19곡 곡물 혼합 분말도 함유되어 있어요. 덧붙여 건조 맥주 효모도 들어있는데요. 맥주 효모는 단백질이 무려 우유의 18배나 함유되어 있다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탄수화물을 열심히 먹다 보니까 단백질 섭취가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요거 한 포로 단백질도 섭취할 수 있어서 저는 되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분해까지 끝나면 마지막으로 배출하는 단계가 있는데요. 배출하면 뭡니까? 네, 바로 장을 편하게 해주는 유산균이죠.
리셋80에는 위와 장을 동시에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22종의 혼합 유산균과 유산균의 먹이 역할을 하는 프락토 올리고당이 함유되어 있어요. 원래 이제 우리 유산균도 따로 챙겨 먹잖아요. 발효효소 따로 챙겨 먹고 유산균 따로 챙겨 먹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요 리셋80 하나만으로 이 모든 걸 섭취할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간단하고 좋더라고요. 확실히 요거 먹고 나면 더부룩한 것도 없어지는 것 같고요. 소화도 빨리 되는 것 같고 화장실 가는 것도 확실히 편해졌어요. 저는 이제 제가 탄수화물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이런 걱정이 많았었는데 이제 한국인들을 위해서 맞춤으로 만들어진 요 리셋80 덕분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요즘 제가 도움받고 있는 하루 한 프로 건강해지는 생활 식습관 소개해드렸는데요. 저처럼 탄수화물을 너무 좋아하시거나 속이 조금 더부룩함을 느끼시는 분들, 밥 먹고 나서 이제 발효효소나 단백질 이런 것저것 챙겨 먹기 싫으신 분들 깔끔하게 리셋80으로 해결하자고요.